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프랑스 유명 신문사 기자가 있었어요. 한국에 와서 큰 충격을 받았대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카톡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은 미래에 산다. 그가 남긴 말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일. 프랑스 기자의 출발. 파리의 아침. 이천이십사 년 가을이었습니다. 파리의 유명한 샹젤리제 거리. 르몽드 신문사 기자 피에르. 그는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어요. 아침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편집장이 다가왔어요. 피에르, 특별 임무가 있네. 한국에 가게 될 거야. 피에르는 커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한국이요? 왜 하필 한국인가요? 선입견과 호기심. 편집장이 설명했습니다. 스마트폰 문화 특집이야. 한국이 세계 일 위라고 하네. 도대체 뭐가 특별한지 알아봐. 피에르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한국? 삼성폰 만드는 나라? 비티에스? 김치? 태권도? 그가 아는 건 이게 전부였습니다. 유럽 기자들에게 한국은 멀었어요. 아시아의 작은 나라로만 알았습니다. 인구가 프랑스보다 적다던데? 그런 나라가 아이티 강국이라고? 준비와 출발. 하지만 임무는 임무였습니다. 피에르는 준비를 시작했어요. 노트북을 가방에 넣었습니다. 카메라도 챙겼어요. 한국어 인사말이 뭐더라? 안녕하세요. 맞나? 샤를드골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십이 시간의 긴 비행이 기다렸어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생각했습니다. 과연 뭘 발견하게 될까? 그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신의 인생관이 바뀔 줄은요. 카카오톡이라는 앱 하나가 그의 생각을 완전히 바꿀 줄은요. 한국, 정말 궁금하군. 비행기는 구름 위로 날아올랐습니다. 이. 한국 도착과 첫 충격. 인천공항의 놀라움. 십이 시간 후 인천공항. 피에르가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첫 번째 놀라움이 시작됐어요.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없다고? 공항 전체가 무료 와이파이였습니다. 속도는 프랑스보다 십 배 빨랐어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 그는 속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다운로드 속도 오백 엠비피에스. 프랑스 공항은 오십 엠비피에스도 안 됐거든요. 로봇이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프랑스어로 대답했어요. 공항에 통역 로봇이 있다니. 모든 안내판이 네 개 국어였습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첫 만남, 김 과장. 약속 장소는 공항 카페였습니다. 한국 회사원 김 과장이 기다렸어요. 피에르 기자님, 반갑습니다. 악수를 나눴습니다. 김 과장은 사십 대 중반이었어요. 평범한 한국 직장인이었습니다. 커피 드실래요? 김 과장이 핸드폰을 꺼냈어요. 큐알코드로 주문했습니다. 결제도 핸드폰으로 끝. 현금이나 카드는 안 쓰시나요? 아, 거의 안 써요. 불편해서요. 카톡과의 첫 만남. 커피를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까톡? 소리가 났어요. 김 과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핸드폰을 봤어요. 다들 같은 소리에 반응하네요. 네, 카톡이요. 모두가 써요. 카톡이 뭔가요? 카카오톡이요. 메신저 앱이에요. 프랑스의 왓츠앱 같은 건가요? 음, 훨씬 더 많은 걸 해요. 김 과장이 화면을 보여줬어요. 수십 개의 채팅방이 있었습니다. 가족방, 회사방, 동창방, 동호회방, 아파트방, 학부모방. 이 많은 그룹을 다 관리하시나요? 네, 한국인의 일상이에요. 피에르는 놀란 눈으로 봤습니다. 프랑스는 이메일 쓰는데. 삼. 단체 채팅방의 신세계. 회사 단체방 초대. 제가 초대해드릴게요. 김 과장이 피에르를 초대했어요. 피에르님이 들어왔습니다. 순간 인사가 쏟아졌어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해요. 서른 명이 동시에 인사했습니다. 일 분 만에 쉰 개 메시지가 올라왔어요. 이건 놀랍네요. 다들 즉시 반응하는군요. 네, 읽으면 바로 답해요.
한국에서는 예의예요. 피에르는 프랑스를 떠올렸어요. 이메일 답장은 하루가 걸렸거든요. 파일 공유의 마법. 누군가 엑셀 파일을 올렸습니다. 오늘 회의 자료입니다. 피디에프도 올라왔어요. 동영상도 바로 공유됐습니다. 이게 다 가능한가요? 네, 용량도 꽤 커요. 프랑스는 어떨까요? 이메일로 보내면 용량 제한이 있어요. 클라우드 링크를 따로 만들어야 해요. 비밀번호도 설정해야 합니다. 받는 사람도 복잡해요. 다운로드하고 압축 풀고. 하지만 카톡은 달랐습니다. 탭 한 번이면 끝이에요. 혁명적이네요. 피에르가 감탄했습니다. 실시간 업무 보고. 오후 삼 시가 되었습니다. 단체방이 갑자기 바빠졌어요. 어팀 보고드립니다. 오늘 실적 공유합니다. 사진과 함께 보고가 올라왔어요. 그래프도 바로 찍어서 올렸습니다. 팀장님이 바로 답했습니다. 수고했어요. B팀은 어떤가요? B팀도 바로 보고했어요. 저희는 목표 초과 달성입니다. 박수 이모티콘이 쏟아졌어요. 축하해요. 멋져요. 이게 매일 일어나는 일인가요? 네, 빠르고 효율적이죠. 프랑스는 주간 회의를 했어요. 보고서는 이메일로 제출했고요. 피드백은 며칠 후에나 왔습니다. 한국은 실시간이었어요. 생산성이 높을 수밖에 없겠네요. 피에르는 진심으로 감탄했습니다. 사. 이모티콘, 디지털 속 따뜻함. 이모티콘의 발견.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단체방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퇴근하세요. 귀여운 캐릭터가 손을 흔들었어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곰돌이가 하트를 보냈습니다. 이 캐릭터들은 뭐죠? 카카오 프렌즈예요. 노란 사자 라이언, 분홍 복숭아 어피치. 각자 개성이 있었어요. 표정도 다양했습니다. 사람들이 돈 주고 사요? 네, 인기 있는 건 품절돼요. 피에르는 믿기 어려웠어요. 디지털 스티커를 산다고요? 감정 표현의 혁명. 김 과장의 가족방을 봤습니다. 딸이 메시지를 보냈어요. 아빠 오늘 뭐해? 아빠 캐릭터가 일하는 모습. 곧 퇴근해. 자동차 타는 이모티콘.
프랑스는 어떨까요? G R E N T R E T A R D. 늦게 들어가. 딱딱한 텍스트뿐이에요. 감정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가끔 정도 쓸까요? 그마저도 어색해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이모티콘에 마음을 담았습니다. 밥 먹었어? 아직이요, 유유. 얼른 먹어. 짧은 대화에도 정이 있었어요. 디지털인데도 따뜻했습니다. 세대를 넘는 소통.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어요. 김 과장 어머니의 메시지였습니다. 일흔두 살 어머니가 이모티콘을 보냈어요. 아들 밥 먹었니? 네, 엄마 먹었어요. 잘했네. 피에르는 놀랐습니다. 프랑스 노인들은 스마트폰을 어려워했거든요. 이메일도 못 보내는 분이 많았어요. 디지털 소외가 심각했습니다. 어떻게 가능하죠? 이모티콘이 쉬워서예요. 글자를 치기 어려워도 이모티콘은 탭 한 번이면 돼요. 마음을 전하기 충분했습니다. 사랑해 대신, 고마워 대신, 미안해 대신. 삼 대가 한 방에서 대화했어요. 할머니, 아빠, 손녀까지. 우리 강아지 봐. 귀엽네. 할머니 최고. 나이는 달라도 소통했어요. 이모티콘이 다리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가족 문화가 부럽네요. 피에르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오, 카톡 생태계의 충격. 카카오페이의 마법. 저녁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여러 명이 함께 먹었어요. 제가 먼저 계산할게요. 김 과장이 카드를 냈습니다. 각자 송금해 주세요. 다들 핸드폰을 꺼냈어요. 십 초도 안 걸렸습니다. 보냈어요. 저도요. 피에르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벌써 송금이 끝났다고요? 네, 카카오페이예요. 수수료도 없어요. 프랑스는 어떨까요? 은행 앱을 켜야 해요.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보안 비밀번호도 넣어요. 오티피 인증도 해야 합니다. 수수료도 있어요. 최소 오 분은 걸렸습니다. 그래서 현금을 선호했죠. 쇼핑과 선물하기. 아, 내일 아내 생일이네. 김 과장이 핸드폰을 봤어요. 카톡 선물하기를 열었습니다.
케이크, 꽃, 화장품이 가득했어요. 여기서 선물을 사요? 네, 바로 배송돼요. 탭 몇 번으로 선물을 골랐어요. 메시지도 함께 보냈습니다. 생일 축하해. 예쁜 카드와 함께 전송. 받는 사람은 주소만 입력하면 돼요. 다음 날 바로 배송됩니다. 택시와 배달. 택시 타고 가실래요? 김 과장이 카톡을 열었어요. 카카오 택시를 불렀습니다. 삼 분 후 도착 예정. 지도에서 택시가 보였어요. 실시간으로 움직였습니다. 정확히 삼 분 만에 왔네요. 기사님 평점도 볼 수 있었어요. 프랑스는 길에서 손을 들었어요. 비 오는 날은 삼십 분을 기다렸죠. 전화로 부르면 영어가 안 통했어요. 얼마나 편리한가요? 육. 프랑스와의 비교. 분산된 프랑스. 호텔에서 파리로 전화했습니다. 장 나야. 잘 지내? 한국은 어때? 놀라워. 특히 카톡이라는 앱이. 친구가 물었어요. 우리 왓츠앱 같은 거? 아니야, 완전 달라. 카톡 하나로 다 해결돼. 프랑스는 앱이 너무 많았어요. 왓츠앱, 텔레그램, 시그널. 은행 앱도 각자 달랐어요. 배달 앱도 여러 개였죠. 통합의 힘. 한국은 다 하나로 돼. 오천만 명이 같은 앱을 써. 정보 전달 속도가 빨랐어요. 국가적 재난 알림도 카톡으로. 코로나 때도 카톡으로 안내했대. 백신 예약도 카톡으로. 프랑스는 각자 다른 채널이었어요. 정보가 느리게 퍼졌습니다. 칠. 깨달음과 기사 작성. 기사 작성. 피에르는 기사를 쓰기 시작했어요. 제목 카톡, 한국 사회의 심장. 한국인들은 미래에 산다. 하나의 앱이 나라를 연결한다. 이것은 기술이 아니다. 문화이고 신뢰이고 정이다. 마지막 감동. 카톡? 김 과장의 메시지였어요. 잘 도착하셨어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요. 짧은 메시지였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 알겠어. 카톡은 단순한 앱이 아니야. 한국인의 정신이야. 연결과 소통의 철학이야. 여러분, 우리는 특별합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아이티 강국이에요. 카톡은 우리의 자랑입니다. 따뜻한 디지털 문화예요.
오늘도 카톡으로 안부 물으세요. 밥 먹었어요? 한마디면 충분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